지각이라고요? 오케이, 아가씨 갈게요. 집사님들 잘 쓰시라는 것이에요. 집사님들 잘 쓰시라는 것이에요. <laughs> 아니, 이게 오류가 많아가지고, 어, 이게 오류가, <laughs> 오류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삼십 분에 그 한다고 했는데, 아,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자꾸 이 오류가 이 많았다라는 그런 것이에요. 아니, 원래, 원래 이게, <laughs> 원래, 원래 이게, 이 림피트 때 딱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뭐 맛보기로 조금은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뭐 가져왔다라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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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에요. 지금 가도 지각은 지각이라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이에요? 왜 지금 가도 지금 지금 가도 지각은 지각이 되냐는 것이에요? 자, 짜자자자자자자. 어? 응? 뭐지? 아가씨가 보는 화면에서는 잘 보이는데? 응? 짠! 잠깐 오류가 <laughs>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어, 어, 잠깐, 잠깐 오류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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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느라는 그런 것이에요. 잠깐 오류가 있었다라는 어, 그런, 그런, 그런 것이에요. 이렇게 아가씨 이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
것이에요? 와, 근데 하는데 진짜 기진맥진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운동하는 거냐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이에요? 아니, 그게 왜 무슨 소리냐는 것이? 왜, 왜 아가씨 운동을, 운동을 이거 하냐는 것이에요? 아가씨는 발냄새 나냐고요? 그걸 왜 물어보시? <laughs> 링피트! 아니야! 누가 새벽 두 시에! 누가 새벽 두 시에 링피트를 하냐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누가 새벽 두 시에 이거 링피트를 하냐는 것이에요! 싫어요! 싫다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왜 아가씨가 링피트를 하냐는 것이에요! 아, 아 싫다! 싫다는 것이! 싫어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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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미미. 아가씨 야밤에 열심히 세팅 준비해서 오셨는데 오자마자 흐느적 거리는 거 보니까 바로 정신 사납다고 하면 나쁜 말일까?
<laughs> 아니, 링피트 하려고 준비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 그쵸. 근데 이제 링피트는 뭐냐, 언제죠? 월화수, 어, 월화수에 하기로 한 그런 것이니까는 그렇죠. 아니, 집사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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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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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 움직이기가 뭔가 신기하지 않냐는 그런 것이에요? 어, 근데 힘든데? 아가씨 이제 가도록 하겠어요. 잠깐, 잠깐 보고 온 거라니까. 어, 아가씨 이제 가도록 하겠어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미친놈씨. 그게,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는 것이에요? 아니, 왜요? 왜? 왜 나락을? 아니, 왜 아가씨 나락을 가냐는 것이에요? 아니, 네! 왜? 아니, 왜 아가씨 나락을 가냐는 것이에요? 왜? 왜, 너, 왜 문선바지려니?
미미.
아니, 왜 아가씨가 나락을 가냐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왜 아가씨가, 아니, 왜 아가씨가 나락을 가냐 그런 거예요? 우리, 우리 잠 다 깨놓고? 아니, 아가씨가 언제 집사님 잠을 다 깼어요? 집사님이 일어나가, 일어나셔가지고 아가씨, 아가씨를 보신 거지. 왜 아가씨가 집사님의 잠을 다 깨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그런 것이죠?
미미.
에?
민생 동파지오를 위해 한 시간 채우고 가라 채우고 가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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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아니, 그 알, 알람이라고요? 아니, 아니, 집사님들 방송 알람으로 잠이 깨시냐는 것이에요? 아, 집사님들 이거 신기하다는 그런, 그런, 그런 것이에요. 아니, 아니, 그 아가씨가 공짜로 기다려, 기다리라고 한 건 맞는 것이긴 한데, 아니, 아니, 맞는, 맞는 것이긴 한데, 아니, 근데 이제, 아니, 아니, 근데, 이, <laughs> 생각보다 약간 시간이 약간 애매해가지고, 어, 올까 말까 하다가 이제 집사님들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그래서 아가씨가 뭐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왜 오자마자 아가씨, 아가씨 뭐, 뭐 나락을 간다느니 그러시냐는 것이에요! <laughs> 아니, 풀트 유로트럭 하자고요? 그러면은 죽을 것 같은 그런 것인데? 아, 정신없다고요? 아가씨가 발레 쳐드리도록 하겠어요? 어, <laughs> 어, 뽀라라라라, 뚜라라, 따, 따다다다다, 따다, 따다, 따다다다다. <laughs> 아니, 아니 발레 중성마녀 같다고요? 예, 원래 인생이란 자기 멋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착하고 예쁜 망작 입어오면 뭐해? 아니 뭘 주, 중성마녀 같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아가씨, 아가씨가 왜 작두타는 로즈 아가씨가 되냐는 그런 것이에요! <laughs> 아니 아가씨 이거 보여주고 두 시 반에 깨우는 거냐고요? 네. <laughs> 네. 아니 그냥 이거 보여드리려고 두 시 반에 깨운 그런 것인데요? 아니 왜 아가씨가 나락을 아니 아니 악독한 것이라뇨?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이요? 아니 왜 아가씨가 무친년이 됐다는 것이야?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로맨 펀치! 지사님네 아가씨가 잠을 다 깨워버렸다라는 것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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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맞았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불면증인데 깨워버렸다고요? 헉! 뭐 어떡해요? 아쉬운, 아쉬운 거죠. 어떻게, 어떡하라는 그런 것이에요. 진짜 못 쓰는 게 잼민이 같다고요? 아니 아가씨! 아가씨 귀족 아가씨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아가씨한테 그런 말을 하실 수 있냐라는 그런 것이 왜 물음표가 자꾸 올라오죠? 아니 왜 물음표가 자꾸 올라오냐 그런 것이에요? 네가 뭔 귀족이냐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는 것이에요? 아니 아가씨 귀족 아가씨인 그런 것인데.
풀트 방송한다고 알람 떠서 개같이 달려왔는데 이거 하고 가신다고.
네? 귀족 나도 할 수 있겠다고요? <laughs> 아니에요!
괘씸하니 로동으로 사죄하세요.
아가씨! 귀족 아가씨인 그런 것이라고 평민 같다고 아니라는 것이에요!
정중 정중.
귀족이라기 너무 방정 맞다고요? 아니 이런 귀족이 있는 걸 수도 있고 저런 귀족이 있는 걸 수도 그런 그런 것이죠. 아니 아니 모든 사람을 이거 존중해달라는 그런 것이에요. 어? 뒷모습. <laughs> 코트 때문에 안 보이죠?
너가 귀족이면 나는 황족이다.
코트 때문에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코트 치우라고요? 어? 아가씨 치울까 말까? 어? 어, 김 맞는 것이네. 어, 어. 레슨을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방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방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브링 방방 방. 아니 아니 왜요? 아니 아니 그게 그게 무슨 그 그 왜 무슨 그거냐는 그런 것이에요. 이것도 왜 잘 추냐고요? 아니 아가씨 아가씨 춤출 수 있다니깐요. 어 요즘 쇼츠 뜨는 거. 멋지다 멋지다 칭칭 언니 멋지다 귀여워 귀여워 칭칭 언니 귀여워 멋지다 멋지다 칭칭 언니 멋지. <laughs> 아니 이거 요즘 추는 거잖아요. 제로투 추라고요? 똥 똥 똥 똥 똥 똥 똥 똥 똥 똥.
아니 제로투 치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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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라고요?
골반 나사 빠졌냐?
아니 아니 제로투 치라고 하셨잖아요.
진짜 개뻣뻣하네. 불방방 춤 쉬운데 유연성 팔 얼마나 되나 한번 봐보자.
저 저 저 저 제로투 아가씨 아가씨 제로투인 것인데 아니 아니 아가씨 제로투인 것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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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시는 거 아가씨 제로 <laughs> 아니 아가씨 진짜 발이 안 닿는다라는 것이에요.
손 발끝으로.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가씨의 유연성을 여기서 그 해드리도록 하겠어요.
저게 그 행사용 인형 그거냐?
아, 어, 어, 잠깐, 아, 아니 안 닿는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안, 아니 안 닿는 안 닿는다라는 거. 아니 아가씨 아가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라니깐요. 아니 아니 아가씨 마이너스 팔이라 한 것이요.
젊은 것이 벌써부터 에잉 Chzzk.
뭘 젊은 것이 벌써부터요. 뭘 그 뭘 벌써부터예요. 아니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하냐는 것이에요, 아가씨가. 아니 아가씨가 이거 이렇게 그거 하는데 어떻게 하냐는 것이에요. 아가씨 디스크 있냐고요? 그거까진 모르겠어요. <laughs> 그거까진 모르겠다는 것이요. 어, 네, 집사님 아가씨 힘들다는 것이에요. 자, 집사님들 바이바이. 고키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고키겐요. 아니 왜요? 왜 왜요? 왜 나락을? 아니 아니 왜? 아니 씨.
자꾸 어디가?
아니! 아니! 아니 아가씨한테 십만 찍으를 감사하는 것이에요.
와 수금 조심.
아니 아 아가씨 못 간다라는 것이에요. 아, 아, 아가씨 못 간다라는 것이에요.
아카시아의 근데인데 이응.
어 아가씨 시온이 시온이 그거 해야겠다. 웨트!
이렇게 된 거 여덟 시 출근 때까지 놀아보자.
웨트! 무려 아내 일병 님으로부터 십만 치즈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들도 그럼 로즈도 그러면 집사님들도 멋진 모습 건배! 차렷. <laughs>
어, 발 구르지 마라. 지진 온다.
자, 차렷.
풀트 세팅 진짜 야무지게 잘 됐어.
아, 아니 풀트 세팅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것이에요.
진짜 잘 깎아놨음. 이응이응.
아니 아가씨, 아가씨 풀트 세팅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것이에요.
전수 램프의 로드방에서 먼저 볼 줄이야 걸걸씨.
이건 아가씨가 아니라 광대잖아.
럭셔리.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 무슨 그 아가씨가 아니라 광대를 그 무슨 소리냐는 것이 아가씨. 시오 언니 이제 시오 언니 그거 따라해가지고 한 그런 것인데 한 시간 하자고요?
동물원의 오랑우탄인가 침팬지 탈출한 거 같은데 안 잡아가나?
왜 무슨 자다가 귀신 들린 거 아니냐고요?
혹시 자다가 귀신 들린 거 아니죠?
아니 그게 무슨 무슨 소리냐는 것이 아가씨 지금 평소처럼 그거 있는 그런 것인데 시온이 거 왜 뺐냐고요? 재밌으니깐요. <laughs> 근데 아가씨는 시오 언니처럼 그게 안 나와가지고 <laughs> 시오 언니처럼 그게 안 나와서 그래서 시오 언니가 확실히 그 원조의 맛이 있다라는 그런 것이에요. <laughs> 아, 아가씨 하나 쓰러질 것 같아요. 아니 집사님들 근데 진짜 이거 보여주고 이거 보여주고 가려고 킨 건데? 아니 아 진짜로 이거 보여주고 이거 보여주고 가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킨 그런 것인데? 아니 왜 나락을 아니 왜 아가씨 갑자기 나락을 나락을 가는 거냐는 아니 아니 왜 갑자기 아니 아가씨 어 아니 왜 갑자기 아가씨 나락을 나락을 보내시냐는 것이에요?
미미! 그래서 새벽에 아빠 급하게 깨워서 심각한 얼굴로 똥 마렵다는 잼민이 마냥 이게 끝임.
짠! 짠! 이렇게 코트도 뻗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짠! 헉! 아! 헉! 너무 야하다라는 것이에요! 안 돼요! 야메떼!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너무 야하다라는 것이에요! 안 돼요! 야메떼! 안 돼요! 아니, 아니 왜요? 아니, 아니 왜, 왜, 왜요? 아니 왜? 아니 새벽인데 뭐 어떠냐고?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이에요! <laughs> 그게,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이에요! 뒤 돌으라고요? 아니, 뒤 돌면 아가씨가 아가씨의 모습을 보, 보잖아.
출근 세 시간 전 최악의 선택 이응이응 땀땀.
어? 뭐? 왜? 안 돼요! 이거는 아가씨! 이건 아가씨!
안 된다는 건 맞아?
십구 금에 되어버린다는 것이에요!
정정 나가요. 아가씨 아니야 유유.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십구 금에 되어버린다는 것이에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아, 뭘 새삼스럽게 그러냐고요? 아니, 이게 그 아니 새삼스럽게 그런다기보다는 이게 뭔가 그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니까는 그런 그런 거죠. 그냥 뒤돈 채로 방송하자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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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뒤돈 채로 방송하자고 그러는 것이에요? 아니 아가씨 앞모습이 더 보고 싶지 않으시냐는 것이에요? 앞모습이 아니 앞모습이 이거 더 보고 싶으신 그런 것인데 아니라고요? 아니 왜 no no 하시냐는 그런 것이에요?
아가씨 백덤블링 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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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르티시 아 뒤가 더 좋다고요? <laughs> 아 왜 그닥에 앞모습이 왜 팍 씻는 왜 왜 팍 씻는 그런 거냐는 것이에요?
가져와 빨리 급해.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어디 보시는 거예요? 이거 보지 마시라고!
거야! 보지 마시라는 것이에요! 이거 이 새벽에 이런 거 보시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뒤돌아서 스쿼트 한 세트만요.
뒤돌아서 스쿼트 한 세트 해야 되려고요? 하나. 앞에서 할 거라는 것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뭐 하냐고요? 뭘 치우라는 것이에요? 아니 애초에 앞면이 보여야 되는 것인데. 아니 애초에 앞면이 보여야 되는 것인데 집사님들 아가씨한테 왜 그러시냐는 그런, 그런 것이에요? 스쿼트 싫어하냐고요? 아니 스쿼트 하나, 아, 둘, 아! 어, 아니, 아 힘들어. 아니 안 된다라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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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된다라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누가 스쿼트를 그따구로 하냐고요? 아가씨가 이렇게 하죠! 아니 아가씨가 이렇게 한다라는 그런 그런 걸 그런 것이에요. 아니 두 두 두 개. 아니 원래 이제 새벽에 이렇게 진단 빼면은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원래 새벽에 이렇게 진단 빼면은 음, 안 되는 그런 것이라고요? 플랭크 하자고요? 싫어요! 아가씨가 왜 그거를 다 하냐는 것이에요!
실례지만 뒤 도실 때마다 카드 긁고 싶게 생기셨어요.
실례지만 뒤도실 때 카드 긁고 싶게 생겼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스쿼트를 떠올린다 칭찬해 어흐어흐.
뒤 안 보여줄 거예요, 아가씨! 아가씨 뒤 안 보여줄 거라는 것이에요. 집사님들이 아가씨한테 이상한 말 하셔가지고 아가씨 이제 안 보여드릴 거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돈다고요? 절대 안 되죠. 집사님들 절대 안 보여드릴 거라는 그런 것이에요. 그럼 의미가 없다요. 그러면 아가씨를 왜 보시는 거야? 그럼 아가씨를 왜 보시는 거예요?
훅 저는 발로 밟아주세요.
아, 진짜 짜증난다는 것이에요.
훅.
아니 로동해 보려고 본다고요? 그러면 사진으로 보시라는 것이에요.
아가씨, 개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잘 쓰시네요.
<laughs> 사진으로 하는 것이에요. 아, 아니, 아니 감사하다는 것이에요.
풀트 고수.
아가씨 풀 세팅해주신 선생님께서 <laughs> 잘 해주셔가지고 그런다라는 것이에요. <laughs> 로동이나 흔들어달 싫다는 것이에요. 안 되겠다. 아가씨 가도록 하겠어요. 자, 집사님들 오늘 아가씨 휴방이니까 잘 계시라는 것이에요. 고기행요. 바이바이. 고기행요.
아, 포르티시무 마렵다.
어, 어딜 가 로덩이는 두고 가이. 평생 오지 마셔.
아니, 아니,
미미.
그래도 이 시간까지 낑낑대다가 고치고 신나서 바로 방송 킨 거 귀엽고 인정함.
럭셔리.
로추 크크.
<laughs>
미미. 로즈 올 때까지 숨 참음수.
아! 아! 저 사람 이상하다는 것이에요! 아! 이상하다는 것이에요! 우! <laughs> 아니, 새벽 가서 또 키고 그게 무슨 소리냐 것이. 아가씨, 오늘은 휴방이라는 것이랍니다. 아가씨, 오늘은 아가씨 오늘은 휴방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휴방이 그런 것인데, 응? 아가씨 오늘 월요일인 것이잖아요. 누구 마음대로 휴방을 하냐고요? 아니, 아가씨도 쉬기나 하는 것이죠! 아니, 휴방 왜 하냐고요? 그게 무슨, 그게 무슨 말이냐는 것이에요?
풀트 킨 김에 레제 챌린지 한번 해주세요.
레제 챌린지 한번 해달라고요? 아, 그건가? 이거 이따 이딴 쇼 뭐지? 아들아는 이나 넌쇼 아마라로케 너 세라데케 도끼데끼 어, 만치즈 감사하는 것이에요. 아, 잠깐만, 이건가? 잠깐만. 근데 그거를 모르는데? 잠깐만요. 아가씨, 그 그거 그거 보긴 한 그런 것인데?
방종한다고? 이건 로즈너가 시작한 이야기잖아.
잠깐만. 와, 근데 아가씨!
근데 간다고?
잠깐만요!
근데 간다고? 근데 간다고?
잠깐만!
근데 간다고?
잠깐만! 뒤돌아서 해달라고요?
근데 간다고? 근데 간다고? 근데 간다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간다고? 근데 간다고?
뒤 돌아서 해주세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 뒤돌아서 그럼 안 보이는 것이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면 그러면 안 보이는 것이잖아요. 아, 집사, 집사님들 변태라는 것이에요. 아니, 잘 보인다고요? 집사님들이 로동이가 잘 보이는 것이겠죠. <laughs> 집사님들이 로동이가 잘 보이시는 거겠죠? 볼 거 많다고요? 잠깐만, 이건가? 아, 이거, 이거구나. 아.
집사님들, 아가씨 몸 보고 방송 보는 거야. 아가씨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보는 게 아니라.
아.
코카인 한 번 주면 방종해도 용서한다. 이응 이응.
이거인 것이군요. 아가씨가 열심히 따라해보겠어요? 이건가? 아, 진짜 짜증나요! 아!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주댐. 이건가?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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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은. 이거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탈 다쇼 아나라키아 다쇼 아나라키노 세라네카다 키디키노니노니소 뻥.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이거 춤이 이거 아가씨 아닌 것 같은. 아니 그러니까 이거 노래는 맞죠? 노래는 맞는데 이거 춤이 아닌 것 같더라는 그런 것이요. 볼 거 다 봤다고요? 집사님들 이러시니까 아가씨가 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집사님들이 이러시니까 이거 아가씨가 안 보여드리. 이제부터 아가씨 안 보여드릴 거예요. 풀탈 때 안 보여드릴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미미.
이제 가시오.
미미. 춤은 모르겠고 일단 노동이 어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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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됐어요.
미미.
로뱅알.
미미.
이렇게 야금야금 방송 시간 늘릴 생각인 노용이면 노추 크크.
다시 보기 지울 거예요. 됐어요.